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4월 15일 수요일 코로나19 뉴스 브리핑입니다. 전 세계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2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사망자는 12만 6천 명으로 집계됐고 유럽에서는 신규 확진자와 사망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지만 증가세는 둔화하는 추세입니다. 한편 미국 내 코로나19 확진자가 누적 집계로 15일 동부 오후 12시 기준 60만 6,841명, 사망자는 2만 6,134명을 넘겨섰습니다. 한편 조지아주의 확진자는 14,987명, 사망자는 552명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한인들이 많이 사는 기넷 카운티는 852명의 확진자와 29명의 사망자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는 21일로 예상됐던 조지아주의 코로나19 정점이 5월 1일과 3일 사이가 될 것으로 관측되면서 주정부가 병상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브라이언 캠프 주지사는 조지아의 주방위군, 조지아 재난청, 로컬 보건국 등과 협력해 의료시설 붕괴를 막기 위한 병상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조지아주는 5월 10일 이후에서야 사망자 감소 등 안정권에 접어들기 때문에 주 공중보건 비상사태는 5월에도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에모리대가 코로나19 무증상 환자 규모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항체 검사를 시작합니다. 에모리대 의사들은 진단검사 키트 부족으로 증상이 심각한 환자들과 노인, 응급요원 등 특정 소수만 검사를 받을 수 있는 현 실정을 고려할 때 단순 혈액검사로 감염 여부를 알 수 있는 항체 검사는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항체 검사란 혈액 샘플 분석으로 특정 항체가 생겼는지 확인함으로써 코로나19 회복 여부를 판단하는 데에 막대한 도움을 줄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또 과거 코로나19 감염 여부까지 확인할 수 있어 그간 보건당국이 파악하지 못한 코로나19 확진자를 찾아내는 계기가 될 전망입니다. 지난 주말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한 메가마트와 아시마트가 마스크를 착용하는 고객에 한해서만 입장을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메가마트는 오늘 15일부터 영업을 재개하며 매장에 들어서기 전 고객의 체온 측정 실시를 유지하고 고객들에게 마스크 착용을 추가로 요청했습니다. 아시마트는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매장 방역 조치로 오는 17일부터 마스크를 착용한 고객만 입장을 허용합니다. 코로나19 사태로 문 닫은 중소업체들에게 종업원 급여 등을 무상 지원하는 PPP 프로그램의 3,500억 달러 중에서 70% 이상이 승인돼 100만 곳 이상에게 지원되기 시작했습니다. 신청 쇄도로 3,500억 달러가 조기에 소진되고 있어 2,500억 달러를 긴급 증액하는 법안도 늦어도 다음 주 초 가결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코로나19 사태로 문 닫은 중소업체들이 종업원 급여와 렌트비, 유틸리티 비용을 두 달 반치를 무상 지원받고 $10,000의 공짜 재난 유지 선지급금을 계속 신청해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경기부양책으로 연방정부로부터 현금 지급을 받은 조지아 주민들도 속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연방정부의 현금 지급안이 지난 13일부터 본격화되면서 오늘 오전부터 애틀란타 한인들을 포함한 조지아 주민들도 성인 1인당 $1,200, 자녀 1인당 $500씩 입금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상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4월 15일 수요일 코로나19 뉴스 브리핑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고지선이었습니다.